우리를 창조하셔서 우리를 너무나 잘 알고 계시는 주님 앞에 섭니다. 이렇게 현장 예배와 각처에서 온라인 예배를 통하여 주님을 만나게 하시니 너무 감사합니다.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는 부족한 주님의 양들을 이끌어내시니 감사합니다. 지난 한 주를 돌아보니 내 소견에 옳은 대로 살며 주님을 외면했던 죄들이 떠오릅니다. 생활 속에 지쳐 나의 욕심이 과다하게 살아왔던 날들, 마음은 갈급하여 주님이 고프지만 또 몸을 돌려 세상에 타협하며 살아온 날들을 회개하며 돌아섭니다. 오직 주님을 위하여 우리의 죄와 허물을 없애시며 우리의 죄를 기억하지 않으신다고 약속하시니 그 사랑과 긍휼하심에 감사합니다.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사랑하는 아들 이스라엘을 책망하셨던 하나님, 오랜 기간 동안 코비드 나인틴이라는 세상의 큰 문제 앞에 발생되어진 여러 가지 힘든 상황 앞에 우선 우리를 다시 돌아보게 하시고 주님을 바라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런 힘든 상황들을 주님이 모르시는 바도 아니고 능력이 없으신 것도 아닌 주님, 문제보다 더 크신 주님을 바라보며 말씀과 기도로 믿음에 바로서기를 소망합니다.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너를 구속하였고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하시고 전쟁은 주님께서 싸우신다고 약속하셨으니 감사합니다. 아주 작은 일까지도 내가 결정하지 않게 하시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순종하게 하옵소서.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주야로 주님의 약속의 말씀을 묵상하게 하옵소서. 지난 한 주 전과는 사뭇 달랐던 브이비에스였지만 정말 주님의 사랑과 은혜로 무사히 맞춰주심을 감사드리고 뿌려진 씨앗 주님께서 자라게 하옵소서. 구월 이일과 삼일에 김효경 목사님을 모시고 결혼에 대한 온라인 특강을 위해 기도하오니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아름다운 가정을 사모하는 우리의 청년들이 다시 주님의 뜻을 깨닫고 결단하는 귀한 만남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지금 이 시간도 각국 열방에서 특히 계속되는 내전과 타국의 협력이 끊어졌는데도 불구하고 주님께서 부르셔서 주님의 양들을 보살피시기 위해 목숨 바치신 선교사님들 위해 함께 하셔서 오직 주님만 바라보며 승리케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여러 질병의 아픔과 가족의 힘든 상황을 놓고 함께 기도함을 아시오니 그 아픔과 외로움에서 주님과 동행하는 놀라운 평안과 기쁨, 감사의 예배를 드리게 하옵소서.
오늘은 우리의 생애에서 아주 특별한 주일 예배를 위해 우리 강성리 목사님을 세우셨습니다. 육신이 비록 연약하시지만 성령 충만케 하셔서 세상이나 사람의 눈치를 보지 않으시고 오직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으셔서 입을 열어 복음을 전파하시길 소망합니다. 저희들도 눈과 귀와 마음을 열어 주님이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음성을 듣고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를 사랑과 긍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큰 일들을 보게 하시고 그 약속의 말씀을 묵상하며 삶에 그대로 순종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믿음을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을 찬양케 하시는 귀한 찬양을 받아주시고 모든 예배를 위해 사랑의 수고를 하시는 귀한 주님의 사람들에게 은혜를 주시옵소서. 어제와 오늘 내일 영원히 떠나지 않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약속하신 귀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